오늘은 하프가드에서 이제 주의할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하프가드 하다 보면은 쉽게 압박당해서 패스를 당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압박을 방어하고 패스를 방어할 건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하프가드를 잠깐 설명을 할게요. 하프가드에서 하프가드를 잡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knee shield half guard가 있고요. 다리를 꽈서 이제 Z guard라고 그러죠. 다리를 꽈서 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서, 아니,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서, 그죠? 이렇게 누워서 당한 하프 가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먼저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만약에 상대방이 나를 내 몸을 크로스 페이스를 만들어서 눌렀어. 그럼 하프가드에서 제일 이제 안 좋은 상황, 그죠? 이런 상황이 되면은 밑에 깔린 사람이 90%가 불리한 거야. 9대1로 이 사람이 훨씬 유리한 거야. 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하프 가드라기보다는 그죠? 거의 사이드하고 똑같아. submission 당하거나 공격당하기 쉽기 때문에 하프가드보다는 사이드에 가깝고, 내가 안전한 하프가드를 만들려면 무릎으로 상대를 막거나, 그럼 이제 다리 꼬고 있으면 이렇게 돼요. Z guard라고 하거든. 이렇게 하면 Z guard라고요. 이 다리로 무릎을 들어서 상대방 어깨를 막는 경우가 생겨요. 그죠? 그럼 이건 knee shield half guard라고 해요. 그래서 어깨를 막고 있거나 다리를 꽈서 다리를 잡고 있거나, 그죠? 만약에 다리가 풀렸으면은 다리를 꼬고 무조건 목은 방어해야 돼. 그죠? 이렇게 하프가드를 만들면 어찌됐건 이 상황은 아직까지 이제 불리하지 않은 상황이야. 무릎을 넣고 다리를 꼬고, 그죠? 만약에 상대방이 knee shield로, 아니, knee cut pass로 들어오면 이제 발을 바꿔서 inverted 데라히바 가드 바꿔야 돼요. 내려가면은 다리를 꼬고, 그죠? 이것도 연습을 하셔야 돼요. 내려오면 다시. 하프가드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목을 방어하는 겁니다. 그죠? 무릎을 막고 있거나 다리를 꼬고 있거나 아니면 다리가 없어도 다리로 상대를 안 막고 있어도 목을 잡히면 안 돼요. 목을 잡히면 당겨져서 크로스 페이스가 돼서 압박을 당하게 돼요. 그럼 불리하기 때문에 목을 잡히지 않아야 돼. 근데 막고 있어도 마찬가지야. 만약 목을 잡혔어요. 그죠? 그러면 이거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잡고 소매를 잡고 허리를 길게, 무릎을 밀어내면서 허리를 길게 펴서 그립을 풀어야 돼요. 그립을 피고 풀고 상대방 소매를 방어하고 자세를 취합니다. 그죠? 근데 이제 하프가드를 처음 취하는 분들이 압박 자세를 잘 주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이 뭐냐면 몸이 펼쳐져 있는 거예요. 가드는 펼쳐져 있으면 프레임이 깨져요. 가드에서 top position을 방어하는 거는 두 가지. 프레임을 만들고 레버리지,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하는 거야. 그죠? 근데 몸이 펼쳐져 있으면 지렛대 원리를 사용할 수 없고 프레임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구조를. 그럼 이 사람이 어깨를 떨어뜨리면 바로 깔려서, 그죠? 깔려서 불리한 자세를 내주게 돼요. 목을 방어하고 있어도.
그래서 내가 목을 방어하고 있어도 이 사람이 몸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열려있는 거야, 문이. 이 사람이 어깨 누르면 바로 포지션을 내주게 돼요. 다리 붙잡고, 그죠? 패스를 당하게 돼요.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 다리를 묶어놓고 자세를 웅크려서 팔꿈치하고 무릎이 같이 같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 사람이 몸을 어깨를 떨쳐서 막으려고 해도 힘들어요. 그 상태에서 필요할 때, 그죠? 겨드랑이 예를 들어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주짓수는 세 가지를 방어해야 돼요. 목, 겨드랑이, 고관절이에요. 골반을 방어를 해야 돼요. 가드에서 유지할 때는, 자세 유지할 때는 그래서 웅크리고 자세를 만들어요. 이 사람이 목을 공격하지 못하게 만들고, 그러면 내가 겨드랑이 파고, 그죠? 예를 들어 이제 deep half가 있어요. 밑으로 들어가면 deep half야. 그죠? deep half에서도 마찬가지. deep half에서도 몸이 펼쳐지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펼쳐지면, 그죠? 길게 펼쳤어요. 그 구조를 유지할 수가 없어. 이 사람이 무릎을 꿇을 수도 있고요. 그죠? 이렇게. 아니면 쉽게 겨드랑이 팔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기술을 구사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구조를 유지한다는 의미는 고관절을 방어한다는 거야. 겨드랑이하고 고관절. 어떻게? 무릎을 당기고, 무릎을 당긴 다음에 팔꿈치를 몸에 붙여요. 같은 자세예요, 사실은. 이 사람이 겨드랑이 파고 싶어도, 그죠? 겨드랑이 팔 수가 없죠. 그죠? 이 상태를 만들어서 구조를 만들면 deep half guard에서도 기술을 구사하기 편해요. 항상 생각하는 거야. 기본 주짓수에서 기본 submission 방어 자세는 겨드랑이 붙이고 고관절 몸에 붙이는 거예요. 항상 이 자세. 앉아있을 때 sitting guard 상태. 그 다음에 누워있으면 무릎을 당겨서 틈을 주지 않는 거, 프레임을 만드는 거. 그죠? 엎드려 있으면 마찬가지. 그죠? 엎드려 있으면 안쪽으로나 바깥쪽으로나 항상 자기 고관절하고 겨드랑이 목을 방어하는 자세를 만드는 거예요. 백 잡혔을 때도 마찬가지. 백 잡혔을 때도 고관절하고 겨드랑이를 방어하고 목을 방어하면은 위험한 포지션을 주지 않게 돼요. 그죠? 그래서 다리가 꿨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예를 들어 knee shield가 됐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이거예요. 이 사람 양 무릎 사이로 내 무릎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 안쪽으로. 그죠? 그죠? 이렇게 잡았는데 들어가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이 무릎이 먹어요. 그죠? 무릎 타고 들어와서 등을 대고 누르게 되기 때문에 압박 자세가 돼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 무릎이, 내 무릎이 이 사람 양 발 사이에 선을 그어서 그 안쪽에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돼? 그러면 무릎을 엉덩이를 뒤로 빼서 무릎을 빼내셔야 돼요. 그래야지 안전하게 위치를 만들 수 있어요. 프레임을 유지하고 자세를 만들어. 그러면은 이 상태가 되면은 여기서는 이제 이 사람이 압박을 하기 힘들어요. 그죠? 압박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필요할 때 예를 들어 이제 deep half로 가도, 그죠? 그다음에 파고 딥 하프로 갈 수 있고요. 보통 이제 발목 하프도 마찬가지, 그죠? 겨드랑이 파고 다리 바꾸고 발목 하프로 공격할 수 있어요. 그죠? 중요한 거는 프레임을 항상 유지하는 걸 연습한다는 거. 그게 프레임이 깨지면, 하프 가드에서 프레임이 깨지면 위험해요. 포지션을 내주게 돼요. 프레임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걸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자세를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죠? 무릎을 웅크리고 자세를 항상 이 자세를 만들고 목방어를 하고 있으면 안전해요. 그죠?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상대방이 다리 풀고 사이드로 와도, 그죠? 사이드로 와도 내가 목을 방어를 유지하고 프레임을 유지하고 있으면 안전하게 리커버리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프레임을 유지 못하기 때문에, 그죠? 패스를 당하는 거야. 그래서 항상 프레임을 유지하는 연습을 많이 하시고, 목깃을 잡거나 반대로 잡거나 소매 깃을 잡거나 해서 가드에서 full guard recovery 하는 것도 마찬가지. 프레임이 유지되어 있으면 언제든지 밀어내고 다리 빼내고 들어오거나, 그죠? 아니면 밀고 발꿈치 세우고 가드로 쉽게 돌아올 수 있게 돼요. 그래서 하프 가드에서 이제 프레임 유지하는 거를 항상 생각하고, 하프가드뿐만 아니라 각 가드가 있어요. 예를 들어 스파이더 가드, 데라히바 가드, X 가드, 하프가드, 버터플라이 가드, 모든 가드들은 각각의 프레임, 그러니까 구조하고 각각의 그 지렛대 원리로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 연습을 하면서 그 생각하고 어떻게 구조를 유지하고 어떻게 프레임을 레버리지, 지렛대 원리를 이용할 건지를 연습을 하시면 안전하게 가드를 방어할 수 있습니다.